술 한 잔 안 마셨는데도 나보다 나를 더 잘 이해해 주네. 저 사람은 맨정신인데도 아니 술 한 잔 안 들어갔는데 어떻게 저렇게 잘 놀아주지? 어떻게 잘 울어주지? 저 사람이 있으니까 이 자리가 참 든든하고 따뜻하다. 이것이 뭐예요? 이게 실력입니다. 이게 진정한 뭐예요? 이게 대안이에요, 여러분들. 세상 등지고 산속으로 들어가는 것은 뭐예요? 그건 거룩한 삶이 아니에요. 도망가는 겁니다. 도망가는 거예요. 내 양을 먹이라 그랬지. 야, <laughs> 도망가라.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? 야, 도망가. 내 양을 먹이라, 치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. 더럽고 혼탁한 세상 한복판에 들어가되 그 세속에 물들지 않고 오히려 그곳을 거룩한 섬김으로 정화시키는 것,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성육신의